여러분, 저희들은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세상에서 변치 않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변하고 물가도 변합니다. 여러분, 계절도 변합니다. 무더웠던 여름 폭염도 이제 한풀 꺾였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도 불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라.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법률에 의하면 죄가 없습니다. 민법이나 상법이나 형법에는 죄가 없지만 여러분 양심의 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양심이 지적하는 그 죄는 어떻습니까? 눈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모든 은밀한 행위와 죄들을 감찰하고 있습니다. 귀를 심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모든 죄들을 듣고 있습니다. 죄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인간이 고안한 어떤 것으로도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여러분의 양심이 거리끼는 그 모든 죄들은 심판날에 반드시 여러분을 찾아내어서 여러분에게 유죄를 선고하실 것입니다. 그 죄들은 하나님께 범죄한 것입니다. 그 죄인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다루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지리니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갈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 지옥의 저주와 고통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여러분의 혼이 영원토록 지옥에 던져진다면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예, 이 세상에서 누리던 부귀영화가 지옥에서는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반드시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의 구원보다 더 중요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보다 어떤 것도 우선될 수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여러분의 몸을 죽이고 혼을 지옥에 던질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발밑에는 이 죄를 용서받지 못한 죄인들을 삼키려는 맹렬한 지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불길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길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이 지옥에서 구원을 받아 하늘나라에 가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만든 것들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 교회나 성당이나 절간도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는 여러분의 죄를 제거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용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죄인인 여러분을 위해서 마련하신 구원 계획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목사나 신부나 중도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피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홍 같은 죄들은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 갈보리를 쳐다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흘리신 피가 여러분의 죄를 용서했다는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것 외에는 하나님과 화목되는 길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떨어진 죄인들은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는 유일한 길은 바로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고 싶으시면 여러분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어서 지옥의 영원한 고통과 저주에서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옥에 가면 이 땅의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모두가 지옥에서 불탈 것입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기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영원히 지옥에서 그 불길 속에 잊혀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피는 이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갈보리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의 죄가 영원히 제거된 것입니다. 구원받기 원하시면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어서 지금 지옥의 고통과 저주로부터 구원받아야 합니다. 다른 것에는 길이 없습니다. 어떤 종교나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돈도 여러분의 구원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피를 마음으로 믿는 것 외에는 어떤 것도 여러분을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내일이면 늦는 것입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피를 믿어서 지옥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죄의 잔이 가득 차면 여러분들은 유리잔처럼 깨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박살이 날 것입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설 준비가 되었습니까? 거룩하신 분입니다. 단 하나의 죄도 여러분들을 지옥에 던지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아 지옥의 영원한 고통과 저주에서 반드시 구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